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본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월 첫 장부터 흐름이 굉장히 심상치 않습니다. 시가에 비해서는 좀 윗꼬리가 길게 늘어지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거래량과 오브이비 차트가 주가와 함께 동시다발적으로 터져주면서 여러분께 장기 상승의 신호를 터뜨려주고 있어요. 본느 지금 차트 조금 넓게 보면 아시다시피 지금은요, 개나 소나 다 돈을 버는 황금 전성기 구간이에요. 지금 이 삼천 원 중반대 가격에서 손해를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웬만하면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내가 손해를 안 볼 수가 있지라는 생각보다는요, 내가 어떻게 하면 여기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지, 지금은 누가 누가 돈을 더 많이 버냐의 싸움이란 말이야. 그만큼 본느 같은 경우 앞으로 달릴 일만 남았다. 당장 오월 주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만 확인하셔도 여러분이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본느에 지금 깔려있는 상승 모멘텀 뉴스 기사들 한번 팩트체크 깔끔하게 해드리고 거래량에 따른 오월 주가 동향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본느 종목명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딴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긴급 매매 전략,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적나라한 차트 이슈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굉장히 좋은 여러분께 도움될 만한 답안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주주님들 전화 싫어하시는 거 알아요. 문자로 마음 편하게 이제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제 영상, 제 채널 놀러 오신 김에 선물 꼭 받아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자 오신 순서대로 제가 순차 답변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바로바로 칼답을 드리지만 어, 이렇게 제가 녹음 중이거나 어, 아니면 문자가 조금 너무 많이 갑자기 쏠려서 밀리는 경우, 그럴 땐 답장이 조금 늦어질 수 있는 점 우리 주주님들의 너른 양해 부탁드릴게요. 답장이 조금 늦는 상황이 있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 최비서가 최대한 빨리 친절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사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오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오월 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십만 원만 넣어놓고 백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넣어놓고 일억 원, 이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오월에서 유월 요 사이에 최소 다섯 배 상승 시나리오, 오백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리튬, 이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올라줬고요.
알에프셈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팔백 원대, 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어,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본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화장품주, 코스메틱주가 조금 지지부진한 상황을 보였었는데 본느 현재 이익 개선 기대감에 지금 침체되어 있는 화장품주 중에서도 유일하게 거래량을 끌어모으면서 주가를 터트려주고 있단 말이에요. 미국 화장품 시장 확대와 더불어서 수출 증가에 따른 이익 개선이 기대되고요.
투자 심리가 확실하게 이동 중인 것으로 현재 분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느의 화장품 주문자 이제 개발 생산 제품과 자체 브랜드를 합친 이 국가별 수출 비중을 보면 미국이 칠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압도적으로 높거든요. 이 같은 현상이 올해까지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무역협회가 집계한 연초 이후 삼월까지의 국가별 화장품 수출 증가율을 보면 미국만 한 오십팔 퍼센트 급증했단 말이에요. 인디 브랜드가 확장되는 미국 화장품 시장 구조 변화에 따른 수혜가 앞으로 본격화될 거고 기존 고객사 발주 확대와 함께 신규 브랜드사 확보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올해 예상 매출액과 영업이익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사십팔 퍼센트에서 백오십팔 퍼센트까지 증가한 수치를 찍어낼 거고 국내 비슷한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들 중 가장 높은 이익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수출 비중이 좀 저평가 해소 근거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 와중에 우리 주주님들 역대 최대 실적 끌어내고 있잖아. 일 차 목표가만 확인하고 매도 결정해도 안 늦어요. 지금은요, 모두가 수익을 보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 지금부터는 남들 십만 원, 백만 원 벌 때 여러분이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물 들어올 때 노 저으시라는 거예요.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다 차치하고 일 차 목표가만 여러분이 확인해 가셔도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 절로 나오는 매도 타점 잡아가는 건 어렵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시시각각 변동하는 주식장 속에서 여러분이 조금 더 부지런하게 촘촘하게 정보의 빈틈을 채워가고 싶다, 한번 소통해보고 싶다 하시다면 부담 없이 한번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들어오고 나가는 거 여러분 마음이에요. 뭐 들어왔다가 제가 드리는 정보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나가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저를 통해서 필요하신 만큼만 도움 받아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같이 돈 나올 구멍 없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불경기에 이렇게 탄탄한 거래량과 함께 상승 모멘텀 나와주는 종목이 있다면 로또 맞았다 생각하시고 붙잡아 가시는 게 맞아요. 물 들어올 때 노 저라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라는 거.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본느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